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또 보게 되는 주간 운세 시간입니다. 4월 12일부터 4월 18일까지의 일주일을 여러분들과 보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에게는 또 4월달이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시기를 잘 보냄으로 인해서 또 4월달을 잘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번 주에는 좀 잘 풀리지 않는 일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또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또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좀 좋지 않은 일이 많이 생기기보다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또 날씨도 요즘 좋고 여러분들 마음에 또 좋은 기운과 좋은 마음이 있다라면 또 좋은 일들이 알아서 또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4월 12일부터 18일까지의 일주일 카드를 섞어보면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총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이번 주 한 주가 어떨까, 어떤 한 주가 나에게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 한 주에 뭔가 결과들이 나타날 텐데 그 결과들이 조금은 아쉬울 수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5가지를 원하면 3가지는 좀 틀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고요. 2가지는 얻어내기 때문에 그 2가지 내가 얻어낸 것들에 조금 집중해야 되는 그런 한 주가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취업적인 부분에서도 합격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떨어지는 부분도 있을 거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힘이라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뭔가 나를 이끌어주는 사람들도 이번 주는 따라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따라감으로 인해서 또 일을 엎어질 것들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사람적으로의 도움이나 여러분들을 끌어주는 사람들을 좀 따라가 보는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카드가 Ace Wands라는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쉬웠던 지난주 현재 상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그 아쉬움을 넘어설 만큼 여러분들이 좀 단단해졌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기도 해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성숙되고 있는 시기이고 능력적으로도 좀 뛰어난, 그리고 뭐 취업이나 뭐 결과들이 몇 개는 또 이미 결과를 얻어냈던 또 그런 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취업이나 뭐 여러분들이 결과를 얻어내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잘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있다. 그리고 열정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쉬웠던 결과들을 좀 엎을 만한 그런 힘이 여러분들에게 있는데 이번 주는 여러분들만의 힘으로는 조금 이겨내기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힘, 여러분들의 사람들의 도움을 좀 받아보아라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타내는 힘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능력적으로나 완력적으로의 힘이 아니라 사람적으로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리고 나를 이끌어주는 마음의 힘이 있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좀 도움을 받고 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이번 주 일이 좀 잘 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카드가 이제 컵 5번이라는 카드입니다. 조금은 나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신감도 조금 부족해 보이는 모습이고 후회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후회스러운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도 하는 것 같고요. 다행인 점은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개의 컵이 여러분들 뒤에는 멀쩡히 세워져 있습니다. 잃어버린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내가 가진 것들을 놓쳐버릴 수 있다라고 말이 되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어느 정도 손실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런데 그 손실들을 쿨하게 넘기지 못한다라면 여러분들이 가진 것마저 놓쳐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버려야 될 것은 과감하게 버리고 포기해야 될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조금 나타나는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카드이고요. 연애적으로는 여러분들과 좀 잘 친하게 되는, 그리고 내가 기다리거나 나를 좀 잘 다뤄주고 나에게 잘해주는 그런 이성들이 좀 따라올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좋은 관계는 유지하지만 여러분들이 정작 원하는 결과를 그 사람과 이뤄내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연애적으로도 큰 발전이 있기보다는 좀 멈춰 있을 수가 있는 반복적인 그런 한 주가 되겠다. 이성적으로 크게 발전이 없을 수가 있는 한 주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적으로도 여러분들에게는 좀 실망스러운, 연락이 올 것 같았는데 안 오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와 반대로 여러분들에게 또 다가올 만한 그런 사람들이 또 있다라고, 남아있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매매적으로나 연락적으로 좀 기대는 해볼 만한 한 주이지만 여러분들이 엄한 데에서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떠나간 것들에 대한 후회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앞으로 또 실망감을 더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떠나간 것들에 대해서는 좀 떠나보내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필요한 또 한 주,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또 좋은 일들을 맞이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빈자리가 생겨야 거기에 또 좋은 일이 채워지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계속 안 좋은 거 생각하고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좋은 일들이 들어올 자리가 없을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좋은 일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좋지 않은 일을 떠나보내고 그 빈자리를 만들어 놓는 게 이번 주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이번 분들은 지난주나 지금 현재 상태, 여러분들이 지금 타로를 보고 있는 이 시기에도 일적으로 많이 힘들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적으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내가 해야 되는 일이 너무 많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책임감이 따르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하면 이제 휴식하면 되겠다라고 했지만 갑작스럽게 뭐 일이 많이 생긴다든지 뭐 이번 주에 좀 편하게 일을 하기 위해서 일을 확 몰아서 했다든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좀 의욕이 과했던 요즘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카드가 이렇게 컵 4번이라는 카드인데요. 조금 사람들과 이제 관계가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는 시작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연락을 씹는다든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차단을 당한다든지 대화가 좀 잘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번 주는 좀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무시한 채로 조금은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 좋은 한 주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 말이 어떤 의미냐고 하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과 좀 풀어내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직장 상사나 동료들과 함께 일이 손발이 잘 맞지 않는데 좀 억지로 해야 되는 일들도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억지로 하려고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은 그냥 나와 좀 손발이 잘 맞는 사람들과 그냥 보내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만큼 연애적으로는 보더라도 좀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 주고받는 게 안 되는 이성들이 이번 주는 있기 때문에 연애운이 막 좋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 역시도 이성과의 관계이기보다는 동성, 마음이 잘 맞는 친구들 이런 의미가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이성과의 뭔가 소통들보다 연애적으로 발전보다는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조금 더 피어나는 기쁨들이 더 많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합격적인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번 주 과감한 선택을 하기보다는 기다려보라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미 뭔가 결과가 나온 곳이 있고 내가 좀 더 가고 싶은 곳에 대한 기다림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뭔가 과감한 결정을 하기보다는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들 진짜 원하고 있는 그 결과를 좀 기다려보는 게 이번 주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드가 이제 여러분들이 가진 것들을 지키고 있는 모습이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결과론적으로는 만족스럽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기다림에 따라서 결과가 좀 좋게 나타나지 않을까 싶고요. 과감한 결정들 이렇게 보시면 누군가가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렇게 한번 해볼래? 우리 이거 할래? 이렇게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약속들도 들어오고 제안들도 들어오고 얘기들이 많이 따라오는 그런 한 주인데 그 안에서 여러분들은 좀 보수적인 자세를 취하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나는 내 것만 할 거다. 나는 많은 것을 하지 않을 거다. 나는 이 정도에 만족할 거다. 라는 것이 여러분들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한 결단이나 결정을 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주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존버 같은 느낌이죠.
버티는 자에게 뭔가 행복이 있다라는 느낌이 이번 주는 강하기 때문에 새로운 걸 해볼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다른 거 해볼까? 이런 것들보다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들에 조금 집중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도 축배를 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좋은 결과 소식들이 들려오기도 하는 거고, 그리고 먹을 복이 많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거절해도 거절해도 계속 들어오는 제안이나 약속들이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을 어쩔 수 없이 또 맞이하게 되고 좀 행복감을 느끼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마음의 벽도 조금 허물어질 수가 있고 타인이 좀 꽉 막혀 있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의 벽도 좀 허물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뭔가 노력을 하기보다는 그냥 있는 것에 조금 만족하고 있는 사람들과 잘 지내는 게 이번 주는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컵잔이 이렇게 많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약속들, 술 먹는 것들, 커피 먹는 것들, 이렇게 사람들과 만남이 많을 거고 딱히 흥미 있는 일이 없는 또 한 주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이런 카드 역시나 앞에 나오는 카드와 같이 보더라도 일에 치여서 사람들 만날 시간이 없다든지, 뭐 사람들 만나는 거에 대한 흥미를 못 느낀다든지, 내가 혼자 있어도 뭘 해야 될지 모른다든지, 이렇게 조금은 가만히 머물러 있는 한 주가 될 수가 있는데, 그 안에서 그래도 마음 잘 맞는 사람들과 좀 회포를 풀어보는 게 이번 주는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사람 관계가 이번 주는 좋은 한 주가 되는 것 같고요. 기존에 돈독했던 사람들과 더 단단해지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 좀 좋지 않은 사람들은 되도록이면 회피하는 게 좋은 한 주이고요. 연애적으로는 좀 멈춰 있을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던 연락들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이번 주에는 그래도 그것들을 축하할 수 있는 일로서 이번 주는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참을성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또 좋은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 분들은 고민과 걱정이 많은 요즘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눈에 띄는 카드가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칼 2번이라는 카드인데요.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계속 걱정과 고민을 하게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엇인가 포기도 해야 되고 거절도 해야 되거나 이렇게 끝을 내야 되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끝을 내지 못하거나 포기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비춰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퀸소드라는 카드, 이 카드 자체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지난주라든지 요즘의 마음 상태, 현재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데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일 수도 있겠고 이제는 뭔가 결정을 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분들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 결정을 이번 주도 내리지 못한다, 뭔가 결단이 나지 않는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더 과감하고 자신을 믿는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속에서도 은연중에 누군가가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고, 누군가가 나에게 결정을 내려줬으면 좋겠고, 누군가가 나에게 확답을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다라면 그런 것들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칼을 뽑아들어서 결정을 내려야 이 문제가 해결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즘 들어 내가 걱정하는 고민이 있고 결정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조금 내려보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오고 있는 카드가 러브라는 카드인데요.
연애적으로는 뭔가 삼각관계를 뜻하고 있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연애적으로 그래도 괜찮은 기운은 들어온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과 누군가를 좀 이어주는 사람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뭐 새롭게 소개팅이 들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누군가가 여러분들과 이 사람을 이어준다. 그래서 소개팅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여러 가지로 새로운 연애가 시작되기에도 괜찮은 한 주일 것 같고요. 그런 연애 대상이 생김으로 인해서 내가 기다리는 사람을 만날지 새로운 사람을 만날지 좀 이런 고민들을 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적으로는 괜찮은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취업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면접을 봐요 라고 한다라면 면접은 좀 잘 풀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격이 두 곳에 되어서 어디를 가야 될까 또 이런 고민들도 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들이고요. 이번 주에는 뭔가 시험을 친다라고 한다라면 그 시험에 대해서 집중하기보다는 뭐 사람을 만나거나 놀거나 연애 그 외적인 부분들에 많이 휘둘리고 집중하다 보니까 시험을 치는데 조금 아쉬운 결과들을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는 사람들에게 좀 휘둘릴 수 있거나 사람 관계적으로 뭔가 풀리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의존해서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홀로 서기를 조금 해야 되는 카드이고요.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 자체가 눈을 가리고 있다는 것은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시간이 촉박한 분들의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뭔가 결정을 내려야 되고 선택을 해야 되는데 계속 미루고만 있는 분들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는 그렇게 미루기만 해서는 답이 서지 않는다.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도와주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 주 좋은 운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라면 연애적으로의 운이 좋고 뭔가 면접적으로 합격적으로는 운이 좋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또 선택을 못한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다가 기회를 놓쳐버릴 수가 있다. 눈을 가리고 있으면 좋은 기회가 있어도 여러분들이 바라보지 못하잖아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뭔가 결정을 내려야 된다라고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연애적으로는 운이 좋기 때문에 다가오는 이성들을 좀 맞이해봤으면 좋겠고요. 매매적으로도 이런 카드는 뭐 땅값이 오른다라고도 말을 하고 투자적으로 가치가 오르거나 매매적으로 운이 좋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또 이렇게 고민될 만큼의 사람들이 매매적으로 좀 다가올 수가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들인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주는 운이 그렇게 뭐 나쁘다라고 말할 것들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기회를 바라보지 못하고 행운을 놓치거나 좋은 결정들을 내리지 못하고 계속 미루게 되다 보니까 좋은 운이 있어도 그 운을 바라보지 못하거나 느끼지 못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는 좀 과감하게 결정하고 움직여보는 것들에서 좋은 일들이 나타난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좋은 것들, 뭐 금전이든지 연애든지 뭐 취업이든지 시험이든지 원하는 것들이 있다라면 거기 안에서 여러분들 자신을 믿는 것에서부터 좋은 일이 시작된다. 그리고 그런 것들 안에서 이성적으로 계산적으로 현실을 잘 판단하다 보니까 또 좋은 결정들을 하게 되고 거기서 또 좋은 일이 피어나는 한 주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이번 주 한 주에서 뭐 엄청난 일이 생겨가지고 막 여러분들에게 행복함이 생기는 게 아니라 이번 주에 결정을 잘 내림으로 인해서 차후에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결과들이 나타난다 라고 보시는 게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좋은 결정을 내려보기 위해서 좀 계산적이고 이성적이고 현실적으로 판단을 내려보자라는 생각만 가지면 다 조금 좋은 선택을 내리게 되어서 차후에는 그게 좋은 결과로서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 분들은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받은 것들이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받을 뻔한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데요. 그만큼 첫 번째 카드가 나이트 펜타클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인가 주려고 하는 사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받으려고 하는 준비 자세, 또 이런 것들로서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신중을 기하고 있는 요즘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나 요즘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거 해야지, 이제는 할 때가 되었다, 또 이런 결심이 쓴 분들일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금전적으로 물건을 사려고 한다든지, 뭐 연애를 시작하려고 한다든지, 이직을 하려고 한다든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쓰는 시기인 것 같은데, 그만큼 이번 주가 좀 출발하기 좋은 시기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좀 촉도 있는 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촉이나 감이 좋은 분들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만큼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왔고 때를 잘 맞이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딘가 가야 되는 분들, 결정해야 되는 분들, 시작해야 되는 분들은 이번 주에 이런 바보 카드나 전차 카드처럼 무엇인가 스타트를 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트 펜타클 카드는 말을 타고 있지만 이제 정적인 카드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멈춰있는 카드입니다. 말을 타는데 멈춰있다라는 것은 생각과 준비를 하는 자세이고요. 그만큼 신중한 자세를 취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출발을 하게 되는 이번 주이기 때문에 좋은 시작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에겐 좀 분주한 한 주가 될 수가 있겠고요. 바보카드라는 것 자체가 순수한 마음에 맡겨서 내가 하고 싶으니까 시작하게 되는 또 그런 일들이 이번 주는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동반자, 조력자가 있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이번 주 한 주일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에게는 새 출발이 기다리고 있는 한 주다라고 간략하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동을 뜻하고 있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매매적으로도 운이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연애적으로도 누군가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다든지 나에게 누군가가 다가오게 된다라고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연애적으로도 매매적으로도 운이 좋은 편이고 이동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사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좀 활발하게 준비하고 활동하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직업적으로나 취업적으로는 다른 지역으로 뭐 면접을 보러 가게 되거나 출근하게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시외로 많이 나가게 되거나 활동하게 되는 그런 약속들이 이번 주에는 또 따라올 수 있겠구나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차카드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적극적인 사람들, 그래서 연애적으로도 운이 좋다라고 했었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뒤에 있는 성, 집을 떠나서 강을 건너서 가고 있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집을 떠나서 움직이는 것들, 그리고 오는 사람들 내가 맞이해주는 마음들, 그리고 누군가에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또 전달하게 되는, 그래서 매매적으로 연애적으로 뭔가 활발하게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모든 게 조금 더 활동적인 카드들입니다. 이번 주 과정과 결과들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동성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눈에 띄기도 하고 선택받게 되기도 하고 취업이 되기도 하고 연애가 풀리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평소에 좀 게을렀다라고 한다라면 이번 주는 부지런하게 움직여 보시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일찍 일어나 보자. 이번 주는 뭔가 쉬엄쉬엄 하려고 하지 말고 휴식하려고 하지 말고 게을러지지 말고 뭔가 부지런하게 계속 움직여보고 뛰어보고 발품 뛰어보자 라고 한다라면 영업이든지 사업이든지 여러분들이 모든 것들이 좀 활발해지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멈춰있던 것들이 돌아간다, 시작된다라는 느낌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에게는 변화가 많을 것이고 내가 가만히 있어도 뭔가 빛이 날 수도 있고 부지런하게 움직임으로 인해서 눈에 띄기 때문에 연애, 매매, 내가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뭔가 탄력이 붙고 스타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 안에서 금전을 들고 있는 카드가 나와 있잖아요. 그런 금전적인 부분 역시도 살까 말까 했을 때는 사는 게 좋거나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좋다라고 다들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준비는 다 됐는데 할까 말까 해요. 살까 말까 해요 하면 금전적으로도 뭔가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거고 일적인 부분이나 무엇이든지 움직이는 것들이 이번 주는 여러분들에게는 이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 또한 이득이 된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네요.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첫 번째 카드 페이지 소드를 먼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였거나 여러분들의 현재 상태를 볼 수가 있는 카드인데 말을 조심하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수나 실패, 아쉬웠던 일들이 있었고 그런 것들을 내 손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라는 그런 상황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불킥 할 만한 또 그런 실수나 실패들이 있었을 수도 있겠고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말인데 말을 함으로 인해서 뭔가 손해보거나 마음 졸이는 그런 일들이 또 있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페이지 소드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은 저번 주는 뭐 공부도 잘 되지 않았고 마음도 싱숭생숭했고 사람들 관계적으로도 내가 뭔가 실수했던 일들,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약속들이나 만남들도 좀 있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카드들이 뭔가 심판 카드라든지 지팡이 4번이라는 카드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실수를 했다라는 게 무색할 만큼 좋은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연애적으로는 결실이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재회적으로 뭔가 받게 되고 완성된다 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던 그런 만남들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한 주구나 라고 보여지고 있고, 새로운 연애 또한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뭐 지켜봐주고 연락해주고 관심 받는다. 근데 그런 것들이 또 결실로서 이어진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연애 또한 운이 좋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적인 부분에서 보더라도 뭔가 매매적으로도 이런 것들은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거나 연락이 와서 뭔가 성공적으로 일이 마무리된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매매적으로도 운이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금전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 받게 된다. 그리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축제, 축하를 열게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을 만한 소식이나 연락들, 금전적으로도 뭔가 들어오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두 장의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재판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카드가 심판 카드 다음에 나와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왔는데 그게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결과로서 다가왔다라고 말이 되는 것 같고요. 이번 주 자체가 마지막 마무리 자체가 이렇게 지팡이 4번이 나와 있다라는 것. 이제 다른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역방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좋은 카드라도 뒤집힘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좀 좋지 않은 의미가 될 수도 있겠고, 좋지 않은 카드들도 뒤집힘으로 인해서 좀 괜찮은 카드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카드는 좋은 카드라서 뒤집으면 뭔가 안 좋은 의미가 있거나 이래야 되는데 뒤집어도 좋은 의미, 그대로도 좋은 의미, 전체적으로 역방향도 정방향과 좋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한 주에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들에게는 뒤집어도 좋은 일, 엎어져도 좋은 일, 미끄러진 일도 좋은 일로서 마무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이번 주 자체는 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 자체적으로 이걸 해도 될까? 아, 이걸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왜 일이 이렇게 됐지? 일이 왜 이렇게 안 풀렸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더라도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또 전화위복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는 오히려 화가 되었던 것들이 복이 되어서 돌아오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보았을 때는 좀 최고의 또 카드의 조합이지 않을까 싶고요. 뭐 더 월드라는 카드나 그 외적으로 또 좋은 카드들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두 카드 조합 자체가 뭔가 여러분들이 기다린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고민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 내가 실수했던 것들에 대해서 모든 것들이 좀 좋은 결과를 맞이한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주 자체가 여러분들의 좀 기회의 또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카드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이번 주 한 주 어떨까에 대해서 다 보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는 4월 중순인 것만큼 이 시기를 잘 보냄으로 인해서 4월달이 잘 마무리될 것 같다라고 처음 시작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이번 주 한 주에 좋지 않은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좋고 잘 풀릴 수 있고 잘 될 것 같은 것들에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안 될 것을 이번 주만큼은 좀 붙잡고 있지는 않으셨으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될 법한 것들에 대한 도전들이 이번 주에는 좋은 일을 부르고 그런 것들이 또 좋게 잘 풀림으로 인해서 이번 주 한 주가 잘 마무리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 또 잘 마무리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보여졌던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조금은 부족할 수 있는 리딩이고 어설플 수도 있는 리딩이지만 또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영상 열심히 또 찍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영상들을 찍어드리면서 저도 이렇게 마음의 위안도 얻고 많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받고 있는 힘 여러분들에게 좀 돌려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채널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들, 웬만한 궁금하신 영상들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보시면서 좀 즐겨보고 힐링받는 시간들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안녕.